우리는 생활 속에서 늘 계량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고기를 살 때는 저울에 달고 기름을 살 때는 주유기를 통하여 그 양을 확인하고 금액을 지불하는 등 항상 계량을 하며 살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 계량의 기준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상거래에 큰 혼란이 야기될 겁니다.
네, 그러한 혼란을 막기 위해서 공정한 계량의 기준을 확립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계량에 관한 법률 제일 장을 보면 이 법은 계량의 기준을 정하여 계량을 적정하게 함으로써 공정한 상거래 질서를 유지하고 산업의 선진화 및 국민경제 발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법이 만들어진 아주 명확한 이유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계량검사 공무원 업무에 활용될 법률 사항이고요. 계량기 사업자 등록, 정기검사, 자체 정기검사 사업자 등록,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알아볼 내용은 계량기 사업자 등록에 관한 내용입니다.
계량에 관한 법률 제칠 조에 의하면 계량의 신뢰성 확보 및 계량기의 불법 조작 예방 등을 위해 계량 사업자의 등록 요건을 법으로 규정하고 등록을 의무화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계량기를 제조, 수리, 증명 또는 수입하는 경우 법이 정한 절차에 따라 등록을 해야겠죠. 계량사업자 등록 업무 처리 절차는 먼저 신청서 및 관련 서류를 검토합니다. 검토 대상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조, 수리, 증명업의 경우 자체시설 명세서, 검사설비 명세서, 계량기 명세서가 필요하고,
수입업의 경우에는 이 수입 계량기 종류, 수입자 설명 또는 명칭 및 주소, 제조국명, 제조업체 명칭 및 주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공통으로 필요한 서류는 법인 등기사항 증명서 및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다음 검사설비 현장을 확인한 후 등록증 관리 및 발급이 됩니다.
그 후 사업자에 대한 사후관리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때 수입업자의 경우 신고 서류만으로 확인이 가능하므로 현장 확인은 생략합니다. 어때요? 너무 간단하죠?
계량기 사업자 등록 계량법 제팔 조 내용입니다. 수리업으로 지정된 자만이 법정 계량기를 수리할 수 있으나 수리에 필요한 자체 수리시설 및 검사 설비 등의 요건을 만족할 경우 그가 사용하는 계량기를 자체적으로 수리할 수 있게 시도지사가 지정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리업자는 등록 범위 내의 모든 법정 계량기 수리, 제조업자는 그가 만든 계량기에 한해 수리할 수 있으며 자체 수리자는 그가 사용하는 계량기에 대하여만 수리가 가능합니다.
법정 계량기 수입을 업으로 하려는 자는 계량법 시행령 제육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 아래의 신고사항을 시도지사에게 신고하여야 합니다. 첫 번째, 수입하는 계량기의 종류. 두 번째, 수입업자의 성명 또는 명칭 및 주소. 세 번째, 수입하는 계량기를 제조한 국가명, 제조한 업체의 명칭 및 주소. 이렇게 세 가지 사항을 신고해야 합니다.
그런데 제조업자, 수리업자, 증명업자, 자체 수리자, 수입업자에게 결격 사유가 있는 경우 등록, 지정, 신고를 제한합니다. 계량에 관한 법률 제십 조가 바로 제조업 등록의 결격 사유입니다. 결격 사유자는 피성년 후견인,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않은 사람, 임원 중에 피성년 후견인 또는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않은 사람이 있는 법인이나 단체, 등록이 취소되거나 영업소가 폐쇄된 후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자, 계량법을 위반하여 징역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종료되거나 집행되지 않기로 확정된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자가 해당됩니다.
계량기 등록, 지정, 신고를 마친 후에도 사업자가 지켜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먼저 변경사항인데요. 계량사업자로 등록한 자, 자체 수리자로 지정받은 자, 계량기 수입업자는 등록사항이 변경되는 경우 삼십 일 이내에 시도지사에게 변경 내용을 신고해야 합니다. 만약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지연신고 기간에 따라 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합니다.
그리고 제조업자도 꼭 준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경우들이죠.
법 제십일 조에 의하면 해당 업무와 관련해 금품을 주고받는 등 부정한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계량기 또는 계량값을 조작하거나 조작에 도움을 주는 행위를 해서도 안 됩니다.
제조업자 및 수리업자가 아닌 자의 계량기 수리 행위 또한 금지됩니다.
만약에 폐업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법 제십이 조에 의하면 계량사업자는 사업을 폐업, 휴업, 사업을 다시 시작할 경우 행위 발생 삼십 일 이내에 그 사실을 신고하고 폐업 신고 후 육 개월 이내에 폐업 전과 동일 업종으로 등록, 지정 또는 신고를 한 경우 폐업 신고 전 계량사업자의 지위를 승계합니다.
계량기 사업자 등록과 관련한 법률을 알아봤는데요. 만약 이와 관련된 법률을 위반했을 경우 시도지사는 등록을 취소하거나 영업소의 폐쇄 또는 일 년 이내의 업무 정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행정처분 횟수는 위반 행위 발견일 이전 삼 년간 동일 위반 행위로 산정되며 위반 행위의 동기, 위반 정도나 그 밖의 사정을 고려할 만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업무 정지 기간의 이분의 일 범위에서 감경 처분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과태료 부과 기준입니다. 법 제육 조 일 항을 위반하여 비법정 단위로 표시된 상품을 제조하거나 수입한 자, 예를 들어 그램, 킬로그램, 톤 등의 중량 측정 법정 단위 외에 돈, 근, 관 등의 비법정 단위로 표시되는 계량기를 제조 또는 수입하는 경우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법 제이십이 조 제일 항을 위반하여 계량기의 결함 사실을 공개하지 아니하거나 거짓으로 공개한 자도 삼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 부과 대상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결함이란 허용오차에 영향을 미치는 결함 또는 안전성이 결여돼 소비자에게 사망, 화재 등 위해를 끼치거나 끼칠 우려가 있는 결함을 말합니다.
법 제육 조 제이 항을 위반하여 비법정 단위를 계량에 사용하거나 광고에 사용한 자, 법 제칠 조 제사 항, 제팔 조 제사 항 및 제구 조 제이 항을 위반하여 변경사항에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 법 제십일 조 제삼 항을 위반하여 관련 기록을 보존하지 아니한 자, 법 제십이 조 제일 항을 위반하여 폐업 등의 신고를 하지 아니한 자, 법 제이십이 조 제삼 항 및 제사십팔 조 제이 항에 따른 시정조치 계획, 진행 상황 및 결과를 보고하지 아니한 자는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 외 세부 과태료 부과 기준은 법 제칠십육 조 및 시행령 제오십삼 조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꼭 명심하셔서 과태료를 내는 일이 없도록 해야겠습니다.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상거래에 사용하고 있는 저울의 정기검사입니다.
법 제삼십 조에서는 재검정 대상 외의 계량기는 매 이 년마다 시도지사로부터 정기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불법 계량기의 유통 방지 및 사용 중인 계량기의 정확도 관리를 위해서 시도지사가 정기검사, 수시검사 및 조사 등을 실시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수시검사 업무와 조사 업무가 명확히 구분되어 있지 않으나 민원 등에 의한 계량기 오차 확인 등은 수시검사하는 것이 적합하며 단속이 목적일 경우에는 조사 업무가 적합합니다.
정기검사 대상은 계량법 시행령 제이십칠 조에 따라 상거래에 사용하는 십 톤 미만의 비자동 저울이 해당되며, 다만 상거래 이외에 사용하는 비자동 저울은 정기검사 대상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법 제삼십 조 사 항 및 시행규칙 제이십구 조에 따라 정기검사 면제가 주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기검사 해당 연 또는 전년도에 검정 또는 재검정받은 계량기나 판매를 위해 보관 중인 계량기를 정기검사 해당 연 또는 전년도에 구입한 계량기, 판매 등을 위하여 진열 또는 보관 중인 계량기, 마지막으로 정기검사 해당 연 또는 전년도에 교정받은 계량기로 사용 오차 이내인 비자동 저울은 면제됩니다.
만약 정기검사를 받지 않은 계량기를 사용할 시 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니까요. 명심하셔서 꼭 정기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기검사 요령 및 절차에 관한 세부사항은 계량검사 공무원 교육 시스템에 게시된 교육 영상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 계량에 관한 법률에 대해 알아보고 있는데요. 다음은 뭐죠?
자체 정기검사 사업자 등록입니다. 법 제삼십이 조에 따라 시도지사는 정기검사를 할 수 있는 사업자를 지정하여 그가 제작 및 수입하거나 사용하는 계량기를 자체적으로 정기검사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자체 정기검사 사업자 등록도 절차가 필요하죠.
네, 그렇습니다. 자체 정기검사 사업자의 지정심사, 사후관리 및 자체 정기검사에 관한 고시에 따라 신청서 및 심사계획을 통보합니다.
다음 고시 제육 조에 따라 검사 설비 현장 심사를 한 후 고시 제팔 조에 따라 적합할 경우 등록증을 발급하고 고시 제십이 조에 따라 사업자 사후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자체 정기검사 사업자가 지정이 취소될 수도 있죠.
네, 그렇습니다. 거짓이나 그 밖의 부정한 방법으로 정기검사 사업자로 지정을 받은 경우 법 제삼십 조 제이 항에 따른 정기검사의 기준을 위반하여 검사를 한 경우, 법 제삼십이 조 제이 항에 따른 지정 기준에 적합하지 않게 된 경우 시정명령 또는 지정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체 정기검사 사업자 지정이 취소되면 자체적으로 검사한 계량기에 대하여 지정이 취소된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시도지사로부터 정기검사와 동일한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계량 담당 공무원이 알아야 할 계량기 제조업자, 수리업자, 수입업자 등록, 정기검사, 자체 정기검사 사업자 등록에 관한 법률을 알아봤는데요. 계량 사업자와 이를 관리하는 계량 담당 공무원은 법률에 근거한 기준을 잘 지켜서 공정하고 깨끗한 상거래 질서를 만들어 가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